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저희들이 중국을 유학했던 스님이라든지 아니면 중국에서 공부하고 다시 귀국해서 우리나라의 새로운 불교를 알렸던 이른바 저희들 불교 역사 속에서는 구법승이라고 부르는 분들, 이제 이런 분들을 주제로 해서 과연 어떤 어떤 분들이 중국을 다녀왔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 총괄적인 시간입니다. 저희들이 구법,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법을 배우기 위해서 중국에 간 것이 전부인 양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한국의 불교 위인들이 중국의 불교에 끼친 영향이 지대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조금 구체적으로 짚어볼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 첫 번째로 꼽혀야 될 분은 원광법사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법승의 선봉에 있는 사람은 각덕스님이라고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원광이라고 하는 스님은 중국에 유학했던 시기 자체가 굉장한 그 중국 역사의 격변기 속에 중국을 다녀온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위진 남북조 시대가 되고 다시 그 남북조 시대가 수나라로 통일되는 이 엄청난 소용돌이 속에서 원광 스님이 호구산이라고 하는 데에서 공부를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이 중국의 불교에 끼쳤던 영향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중국 측의 기록 송고승전에 나오는 기록입니다. 이 원광법사가 이제 그 호구산에서 수행을 하고 계실 때였는데, 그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전란이 계속되던 시기였기 때문에 어느 날인지 이제 적군이 원광스님 계신 처소로 쳐들어와 가지고 절을 약탈하고 절에 있던 스님들을 모두 내쫓고 하는 가운데에서 원광법사가 그것을 극구 만류하니까 이 사람들이 원광법사를 화형에 처하려고 이분을 탑에다가 꽁꽁 묶어가지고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이 피어오르자마자 별안간 마른 하늘에서 뇌성병력이 치면서 소나기가 내리고, 그 다음에 원광법사가 이제 목숨을 구했다.
그런데 이것을 나중에 보고를 받고서 이제 그 수나라 황실에서 거기를 조사를 해본 즉 원광법사가 묶여 있었던, 탑에 묶여 있었던 그 흔적과 밧줄이 아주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래서 수나라 황실에서는 정말 이분은 위대한 고승이다. 우리 중국에는 전혀 없었던 그런 훌륭한 분이다 라고 해서 굉장한 우대를 받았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는데, 이것을 보면은 원광법사의 도가 어느 정도 높았다는 것을 중국 사람들이 잘 인식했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원광법사보다는 조금 후배이지만은 자장스님의 경우도 그때는 이제 당나라가 되었을 때인데, 수나라는 굉장히 그 대제국을 건설했으면서도 불과 30년 정도밖에는 유지를 못하고, 우리나라에 그 침범했던 수양제라고 하는 이의 아버지가 수문제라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 문제 양제요 양대에 걸쳐서 짤막한 그런 제국을 건설하고 당나라로 바로 흡수가 돼버리는데, 이 당나라 태종이 한국에서 온 자장이라고 하는 분이 고승이라는 말씀을 듣고 한번 친견을 하기 위해서 자장스님 계시던 종남산 일대에 친히 어가를 돌렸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장스님은 도저히 절벽의 벼랑 끝에 사람이 넘나들기 어려운 그 험준한 곳에 토굴을 파고 그곳에서 수행을 하고 있어서 도저히 건너갈 수가 없죠. 그래서 당나라 황제가 먼 발치에서 큰 스님을 소리 높이 외치다가 그곳에서 스님 쪽을 향해서 삼배를 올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자장율사도 이렇게 합장해서 고맙다는 인사만 하고 다시 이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서 굉장히 중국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다고 하고요. 아마 지금 말씀드린 이분과 더불어서 또 한 분 신행 실천의 면에서 엄청난 존경을 받은 분이 있다고 한다면 교각스님을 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미 구화산에서 말씀을 드린 경우처럼 이분은 중국 사람들은 뛰어난 수행력과 더불어서 그 청빈검소한 생활을 존경해서 지장보살의 화현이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김교각이라고 하는 당신의 본래 이름 대신에 김지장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아직까지도 이 구화산에는 등신불이 되셨던 그 지장 스님의 모습을 그대로 관광객들에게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참 뛰어난 그런 존경을 받았던 분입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이 큰 스님네들은 중국 사회에 뛰어난 한국 스님네들의 실천행과 수행 의지를 보여주었던 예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시대별로 뚜렷한 그 고승들의 신라 출신 스님네들의 여러 가지의 행적들이 참 중국인들의 심금을 울릴 정도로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저희들이 주목해야 될 것이 중국 불교에 대한 학술적인 기여입니다. 사실 이 불교라고 하는 종교는 2500년을 유지되어 오면서 크게 두 줄기의 흐름이 있었거든요. 불교계 내부에서. 하나는 지금 말씀드렸던 실천적인 수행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학술적인 기여입니다. 이 불교라고 하는 종교가 상당히 다른 종교들하고 비교해 보면 다른 점이 있는데, 그건 뭐냐 하면은 부처님의 가르침 자체가 이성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믿음을 맹목적으로 강조한다기보다는 이성에게 호소하고 이성을 통해서 불교의 진리를 아, 이것은 정말 옳은 일이다라고 깨닫게 만드는, 그러다가 보니까 굉장히 그 학술적인 업적을 중요시 여기고 또 스님네들 중에서도 그런 그 일들을 많이 수행을 했는데, 가장 대표적인 분은 원효대사를 들 수 있죠. 의상대사의 경우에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화엄종의 제2대조였던 지엄화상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배웠던, 말 그대로 중국 화엄종의 3대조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었지만은 도저히 그 외국인으로서 그 자리를 맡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신라로 귀국한 경우가 되는데, 원효대사 같은 경우에는 중국 유학의 경험이 없잖아요. 그런데도 중국 사람들이 원효의 글을 인용을 하고 원효라고 하는 분의 위대한 사상체계를 정리하려고 노력했던 것은 굉장히 주목할 만한 사건인데, 원효 스님의 여러 가지 저술들, 가장 대표적인 저술만 꼽으라고 한다면은 대승기신론 소, 대승기신론 별기, 이 두 개를 합해서 해동소라고 우리가 통상 얘기를 하고, 또 원효대사의 윤리관을 말해주는 것으로서는 법망경소, 보살계본 지법요기 뭐 이런 저술들이 있는데, 원효의 글을 가장 중국인들이 좋아했던 저술은 뭐냐면 금강삼매경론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큰 스님네들이 경에 대해서 해설서를 썼을 경우에는 소라는 말을 붙이지 않습니까? 무슨 무슨 경, 소 이렇게 붙이는데 금강삼매경에 대한 해설서를 론이라고 하는 격식 높은 칭호로 불렀다. 이것은 결국 용수보살이나 무착세친의 저술들에만 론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습니다. 중론, 백론, 십이문론 뭐 이런 식으로 용수보살의 삼론종에 나오는 중요한 교설들, 또 이 무착이나 세친은 유가사 지론 같은 이 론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사람에게는 붙일 수 없는 이름인데 중국인들은 금강삼매경 소라고 하는 말 대신에 원효대사의 금강삼매경론 이렇게 부를 정도였으니까, 또 조금 그 나라는 달랐습니다만은 승랑 같은 고구려 스님이 보여주었던 삼론종에 대한 기여, 중국 삼론종이 형성 발전되는 데는 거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거든요. 또 고려 초기에 활약했던 채관 스님의 천태사교의 같은 저술, 참 중요한 저술입니다. 천태종의 가장 중요한 학술적인 업적 가운데 하나가 교상판석이거든요. 이 천태대사 지의라고 하는 분은 대단한 불교 학승이었어요. 그래서 84,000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을 시대별로 내용별로 정리한 책인데 이 천태사교의를 능가하는 책이 없을 정도로 아직까지도 불교 연구를 위해서는 가장 기초적인 저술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을 채관법사가 씀으로 말미암아 중국 불교가 교학적인 체계를 정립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말씀드린 실천적인 의지 그리고 학술적인 기여, 이 둘은 한국 불교가 중국인들에게 끼쳤던 가장 긍정적이고 또 훌륭했던 그런 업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는 중국 불교에 끼친 한국적 영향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